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일간제주, 일간제주TV 직격 인터뷰, 오늘은 교육적인 부분 아니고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이기도 하시지만은 현재 대변인도 맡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예, 제주특별자치도 국민의힘 제주도의회 대변인, 예, 대변인 맡고 계시는, 워낙 스피커로도 워낙 뛰어나시고 또 워낙 점잖으시고 한데, 제가 이렇게 오늘은 뭐 교육위원회 소속 의원님이 아니고, 예, 국민의힘 원내 대변인, 예, 그 신분으로 제가 이렇게 모셨는데, 아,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우리 지사님 악재가 계속 겹치는 건가요?
예. 아, 이거 과찬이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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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보시기에도 좀 안타깝죠?
뭐 안타깝다기보다도 지사님의 요즘에 행태, 뭐 행보, 모습,
행보, 뭐 일반 좀 모습은 작태라고 하더라고요. 작태.
아, 뭐 작태까지도 <laughs> 그렇고 요즘 모습이 너무 자신감이 넘쳐나시는 게 아닌가.
<laughs>
물론 행보에 도민들이 바라보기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좀 조심스럽지 못한 행보들이 좀 연이어 나오는 게 아닌가.
예.
발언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는 뭐 한 도의원 이전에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약간 우려되는 지점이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계기가 아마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난 이후부터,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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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좀 조심성이 없어졌다.
사법 리스크 벗어나고 국회의원 선거를 거치면서 제주도가 민주당 천하인 게 확인되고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의 맹주로서 너무 자신감이 많아지신 게 아닌가.
예. <laughs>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행동의 보폭을 좀 넓히는 과정에서 약간의 우려되는 지점이 나오는 부분이 아닌가.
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 가지 있는데 먼저 얘기를 나눠드릴 게, 뭐 시간이 지났습니다.
예.
계속 회자되고 있는 게 의회 내 버럭 사건, 버럭 사건, 버럭 사태, 뭐라고 할지 규정이 좀 어려운데, 아, 내가 몇몇 민주당 분들 만나고 뭐 현기종 원내대표님도 만나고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음. <laughs> 예. 음, 음, 음,
도의원 상대로 버럭한 사건이 있긴 있었는데, 그거는 뭐 의원 예전에 의원께서 허무맹랑한, 그다음에 자기 지역구만을 위한 이런 거 했을 때는 지사님하고 설전을 벌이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 오영훈 지사님 들어와갖고 버럭이 뭐 크고 작고 합쳐갖고 한 세네 건이 되는데, 먼저 같은 동당이신 강산수 의원님 UAM, 예, 관련해갖고 현장에 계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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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예. 네. 예, 현장에 있었습니다.
예, 강산수 의원님 뭐 조만간에 제가 인터뷰를 요청해서 진행할 건데,
예.
어쨌든 먼저 강상수 의원님 동당 시작으로 해갖고 다른 분들 얘기를 하겠는데 먼저 이번 강상수 의원님 버럭 의원님 오영훈 지사님하고 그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글쎄요, 이게 뭐 설전을 벌인다거나 의회 내에서 서로 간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토론을 벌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 그 대상이 도의원이라면 도의원은 어차피 뭐 도지사도 도민이 뽑은 거고 도의원도 지역구 도민들이 선출해서 당신네들 목소리를 대신 내달라고 그러는 입장에서 그 도의원을 대하는 태도 부분이, 토론을 대하는 태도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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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쉽다를 넘어서 좀 도가 지나친 게 아닌가.
음, 음, 음,
이제 그 배경에는 자기 생각이 무조건 옳다는 배경이 좀 깔려 있지 않았나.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 도정을 보면 좀 안타까운 지점이 어떤 지점이냐면 뜬구름 잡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실제로 지금 우리 한 제주도의 현안 사업들이 아주 많음에도 불구하고 미래산업이라는 아이템에 갇혀서 미래산업만 또 너무 또 중시해서 보는 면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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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점에서 강상수 의원님이 시작한 현실적인 케이블카도 있는데 케이블카하고 똑같이 비슷한 UAM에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냐는 의도로 질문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 지점에서 저 같으면 버럭할 지점이 별로 없거든요.
예, 예,
사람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버럭할 지점이 있다는 게 나한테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하거나 저한테 인신공격을 하거나 이런 지점인데, 생각의 차이를 버럭이라는, 진짜 이게 지금 아까 자꾸 버럭이라는 얘기를 쓰게 되는데 이런 지점으로 반응하는 건 약간 좀 합리적인 의심이 되는, 꼭 합리적인 의심이 되는 그 지점을 꼭 자기 스스로 이거는 뭐 어떻게 합의 도출이 아니라 무조건 넘어야 되는 지점이 있지 않은가라는 이런 생각을 합리적인 <laughs> 의심을 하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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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합리적 의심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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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의원을 대하는 태도는 앞으로도 우리가 이번 도정질의에서도 봤지만 도정질의에서 도지사님이 도의원을 대하는 태도, 물론 여러 가지 식견이나 전문적인 지식이나 정치적인 경험이나 분명히 당신이 많으시겠지만 도의원 한 분 한 분이 도민의 선택을 받은 분이라면 좀 더 정중하고 좀 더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경청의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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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공하는 도지사로 가기 위해서 그런 자세가 좀 더 필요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오영훈 지사님 또 그 발언 중에 또 논란이 된 게 뭐냐면 행정이 그러면 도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도전하지 말라는 것이냐, 그 말은 특히 사기업에서도 상당히 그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그 step by step 하나하나 따지고 가는데 행정이 도전하면, 아, 도전해야 되긴 하는데 그 도민혈세 좀 무시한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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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도 저는 그렇다. 아니, 그러니까 무시라기보다는요.
예. 음,
뭐 당신이 생각이 그렇다면 그건 그것대로 인정을 해줘야 되겠지만 행정의 과연 역할이 무엇이냐.
음, 음,
행정이 과연 사업을 일으키고 사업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나 이게 되느냐.
음, 음, 네,
이건 좀 냉정히 따져봐야 된다. 그럴 수는 있습니다. 민간 기업에서 뭔가 이 우리 제주 지역이 아주 특화된 지역이라서 민간 기업이 기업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고 이게 세수에도 도움이 되고 지역의 일자리 창출도 도움이 된다면 우리 행정에서 적극 지원해서 그 민간 기업이 쓸 수 있는 토양, 밭을 잘 갈아주는 게 행정의 역할인 거지 본인이 직접 트랙터를 들고 가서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이게 클 때까지 노심초사하는 게 행정의 역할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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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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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거 외에도 행정은 워낙 많은 다양한 분야에 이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많아서 이게 그런 부분이 물론 도지사의 식견이 뭔가 도전하고 이런 식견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은 이 UAM 지점에 있어서 이 부분은 저도 생각을 좀 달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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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이 직접 와서 우리 지역에 협약을 맺어가지고 우리끼리 뭐 어떻게 하는 거면 좋겠는데 글쎄 조비사하고 제주도하고 하나하고 어떤 협약을 먼저 협약서 내용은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떻게 맺고 우리의 미래 산업이 어떻게 갈까를 고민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지점에서는 제가 도의원으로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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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느낌이 업체 중심으로 가시는 것 같아갖고 좀 안타.
뭐 요즘 들어서 뭐 제주도 이꼬르 한화 아닙니까?
<laughs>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하여간 뭐 그거는 뭐 익히 다 아는 어느 정도 정치하는 다 아는 사실인데 그 도의회 무시, 뭐 도의원들 무시면 지역 주민들 더 나아가서 도민 무시인데 참 이번에 황당한 게 뭐냐면 뭐 우리 의장님도 한마디 하셨지만 이번 추경에서 마지막 폐회사 때 뭐 도지사님 뭐 불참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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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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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데 양행정시장님,
예.
강병삼 제주시장님하고 이종호 서귀포시장님이 세 분도 뭐 크게 큰 행사도 아닌데 얼굴 비치고 양해를 구하고 가면 되는데
음, 이거는 뭐, 음, 음, 글쎄 이게 앞으로 6월달 뭐 또 임시회가 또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마무리 인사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양, 뭐 도지사님이야 뭐 도지사야 뭐 그런 일정이 있다고 치고 양행정씨는 이제 임기를 마무리하는 관점에서 세상에 항상 끝을 조심하고 잘 마무리해야 언젠가 어디선가 다시 만날 텐데 이런 부분이 뭐 우리 도 의장님께서 폐회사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물론 뭐 형식적인 부분 뭐 저는 뭐 저 개인 입장으로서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돌아가는 상황이
아, 예, 그러니까,
괜히 그 뭐 연애하다가 삐진 사람 같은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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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안 올 자리가 아닌데 왜 안 왔지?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게 아까 우리 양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 조그만한 행위가 도민을 무시하는 행위로 비춰졌을 때, 도민을 무시하는 행위로 비춰졌을 때 이 어려운 난관을 같이 힘 합쳐서 뚫고 가도 뭐 시원치 않은 판에 서로 서로 이게 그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갈등을 일으키는 차원에서 저는 상당히 부적절한 행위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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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추경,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도민 혈세를 하는 추경안에 양행정 시장이 많은 것들이지만 도지사님도 안 되죠.
봅니다. 예, 예.
도민 혈세 그건데 본인의 의견도 예.
이건 아주, 아주 중요한 거죠. 아주 중요한 건데, 모르겠습니다. 도지사님의 의중이 뭐 저희들이 좀 삭감을 많이 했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건 모르겠, 그러니까 뭐, 글쎄, 하여간 뭐 모르겠습니다.
삭감이 기분 나쁘면 부동해야죠. 본인은.
그 부분은 제가 뭐라고 이제 우리 도의장님이 대신 말씀을 드렸으니까 하고 싶은 말씀은 많습니다만 이걸로 대신하는 건 맞죠.
음, 예, 예, 예. 예. 참, 그 도의회가 이런 말을 하면 그렇지만 도의회가 자꾸 그 지사님께서 자꾸 도의회를 도의회 경험, 도의원 경험이 있고 국회의원 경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도의원 선거에 어떤 당협위원장 뭐 이렇다 보니까 그렇게 관할을 했는지만 도의원을 약간 낮춰본다.
예. 경시하는 풍조.
이거 너무 심할까요? 좀 이런 게,
글쎄, 하여간 이게 뭐 이건 다 업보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업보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당신이 파트너를 소중하게 대하는 만큼 파트너들도 당신을 소중하게 대하고 그러면 당신이 성공하시는 거고, 그렇지 않고 당신의 성공이 오로지 당신의 능력으로 되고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됐다고 본인이 느껴지면 그 말로는 뭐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말로는 외롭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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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생각이 틀리고 다름의 문제, 틀리고 맞고의 문제가 아니라 약간 다름의 문제이기 때문에 상대방 의견을 경청하고 상대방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 조그마한 자세가 된다면 앞으로 제주도정이 좀 더 건설적인 방향으로 논의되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
음, 음, 음,
그 과정이 원천적으로 차단되는 구조가 된다면 제주도의 불행이고 제주도민들의 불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